스포츠는 돌고 돈다. 뉴트로 분석. 사월 오일 국내야구 다섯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기아 대 한화 경기이다. 기아 선발 로니 윌리엄스는 기아가 이번 시즌 에이스로 기대하는 투수로 빅리그에서의 투수 경험은 없지만 이십육 세의 어린 투수로 백오십오까지 패스트볼을 던지고 시범 경기 등판에서도 커브와 체인지업 등을 잘 구사했다. 한화 선발 윤대경은 커리어 시작을 불펜에서 했지만 지난 시즌의 투구 내용에서 합격점을 받아 이번 시즌 선발 로테에 들어왔다. 그러나 시범 경기에서 난타당하는 등 불안한 모습이 있다. 기아가 선발 싸움에서 상대를 확실하게 압도할 수 있다. 나성범이 벌써부터 장타를 가동하고 있고 소크라테스가 홈런을 가동하며 타선도 살아나고 있는 만큼 선발 경험이 적은 윤대경을 두드리며 득점 지원을 해줄 것이기에 기아의 승리를 추천한다. 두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키움 대 엘지 경기이다. 키움 선발 애플러는 빅리그 경험 없이 마이너에서만 여섯 시즌을 소화한 우완 투수이다. 이닝 히팅 능력도 떨어지고 최근 성적도 좋지 않았기에 리그에서 가장 먼저 짐을 쌀 선수라는 평이 나오고 있는데 시범 경기에서도 부진했다. 엘지 선발 임찬규는 지난 시즌 유독 승운이 따르지 않았다. 퀄스 경기 비율이 높았지만 유독 그의 등판일에 타자들의 득점 지원이 약했다. 단 키움 상대로는 지난 시즌 두 경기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였다. 양팀 선발 투수 모두에게 퀄리티 스타트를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오버 경기를 추천한다. 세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롯데 대 엔씨 경기이다. 엔씨 선발 신민혁은 지난 시즌 부상자가 많았던 선발진에서 공백을 나름 메워준 선수이다. 묵직하게 깔리는 포심 패스트볼의 구위가 좋고 체인지업도 수준급이지만 그 외에 믿을만한 구종이 적은 투피치 유형의 투수이다. 롯데 선발 김진욱은 지난 시즌 롯데가 가장 기대한 신인이었지만 크게 만족할 만한 성적을 내진 못했다. 좌완 중 최고 수준의 구위를 지녔지만 투구폼 문제가 있었고 제구가 급격히 무너지는 경우도 많았다. 하지만 시범 경기서 보여준 팔 이닝 무자책 기록은 주목할 만하다. 엔씨는 개막 이 연전에서 십팔 이닝 동안 단 일 점에 그치는 빈공을 보였다. 롯데는 중심 타선의 타격감이 괜찮았는데 속구 의존도가 높은 신민혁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기에 롯데의 승리를 추천한다.
알기 쉽게 정리한 뉴트로 분석 안 보고 베팅하셨나요?
그런 곳이 있었나요? 빨리 구독하러 갑시다.
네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에스에스지 대 케이티 경기이다. 케이티 선발 데스파이네는 지난 두 시즌 간 이십팔 승을 올린 케이티의 에이스다. 삼십 대 중반 나이에도 백오십 초반의 패스트볼과 좌타자의 몸쪽을 파고드는 브레이킹볼도 위력적이다. 코로나 여파가 있긴 했지만 휴식 시간이 충분했기에 큰 문제는 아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노바는 KBO 데뷔전에 나서는데 빅리그에서만 구십 승을 따낸 베테랑 투수이다. 무엇보다 힘으로 승부하는 다른 외인과 달리 땅볼 유도의 강점이 있기에 한국에 특화된 투수라는 평이다. 스기 시즌 초반부터 보여준 클린업의 힘이 대단하지만 데스파이네가 쓰게 강했던 점을 기억해야 한다. 강백호가 빠져있는 케이티도 노바의 노련함에 고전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 경기는 언더 추천한다. 다섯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삼성 대 두산 경기이다. 두산 선발 이영하는 이번 시즌 삼 선발로 시작한다. 에이스로 평가받는 선수였지만 학폭 이슈로 멘탈이 흔들리며 성적을 내지 못했는데 이닝당 한 개 가까운 볼넷을 내줄 정도로 제구가 좋지 않았다. 삼성 선발 원태인은 지난 시즌 국내 선발 자원 중에서 가장 괄목할 만한 성적을 내며 확실하게 성장한 모습을 보였다. 시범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투구를 했기에 시즌 준비도 잘 된 것으로 보인다. 두산은 중심 타선을 제외한 하위 타선은 기대치가 떨어진 모습이었고 삼성은 구자욱과 오재일 등 중심 타선의 부상자가 있긴 하지만 피렐라가 팀 타선의 중심을 잘 잡고 있기에 제구가 흔들리는 이영하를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삼성 승리를 예상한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